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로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사 장 칠 절 팔 절 말씀과 십칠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성경으로 구약성경 천백사십구 면에 있는 예레미야애가 사 장 칠 절 팔 절 그리고 십칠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에는 존귀한 자들의 몸이 눈보다 깨끗하고 젖보다 희며 산호들보다 붉어 그들의 윤택함이 갈아서 빛낸 청옥 같더니 이제는 그들의 얼굴이 숯보다 검고 그들의 가죽이 뼈들에 붙어 막대기같이 말랐으니 어느 거리에서든지 알아볼 사람이 없도다. 십칠 절 말씀. 우리가 헛되이 도움을 바람으로 우리의 눈이 상함이요 우리를 구하지 못할 나라를 바라보고 바라보았도다. 아멘. 전에는 존귀한 자들이 이제는 알아보는 사람이 없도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에는 정말로 와, 저 사람 굉장했는데 야, 이제는 저 사람 형편없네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전에는 좋게 보인 거죠. 근데 지금은 이제는 좋게 보이지 않는 것이죠. 전과 이제가 계속 유지될 수 있다면 그것만큼 행복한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유지해 가는 것, 계속 유지해 가는 것, 그것이 복된 것이다. 근데 우리는 유지하는 것보다 더 무엇인가 가지려고 합니다. 더 무엇인가 채우려고 합니다. 더 무엇인가 좋은 것을 얻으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욕심 때문에 그렇죠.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교만함을 갖지 말고 겸손함을 가지라고요. 왜요? 겸손할 때 더 큰 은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만하게 되면은 다 모든 것이 더, 더, 더로 시작하고 싶은 거예요. 더 가져야지. 더 얻어야지. 더 채워야지. 더 좋은 것을 갖추어야지. 그러다 보면은 교만함이 생기는 것이고 그 교만함 때문에 무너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섰다고 좋아하지 말라고 하죠. 넘어질까 염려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만큼 우리가 겸손하게 살아가는 것이 복되고 내가 자족하고 만족하며 살아가는 것이 복된 것입니다. 야, 코로나 이 년 육 개월을 지내면서 이 정도 우리가 삶을 누릴 수 있다면은 괜찮은 거네. 이 정도 유지해 왔으면은 잘한 거네. 야, 그래도 나라 망하지 않고 우리나라 아이엠에프도 잘 견디고 코로나도 잘 대처하고 우리의 가정도 지금까지 이렇게 먹고 살 수 있는 거 이 정도면 괜찮네. 이렇게 우리가 유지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만족하고 감사해야지, 여기에서 자꾸 앞에 더를 붙이며 욕심을 갖게 되면 그 욕심 때문에 무너지는 겁니다. 그 욕심 때문에 잘못된 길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칠 절 팔 절 말씀에 보십시오. 전에는 존귀한 자들이 몸이 눈보다 깨끗하고 젖보다 희며 산호들보다 붉어 그들의 윤택함이 갈아서 빛낸 청옥 같더니. 전에는 이렇게 존귀한 자들이었습니다. 근데 팔 절 말씀에 보면 이제는 그들의 얼굴이 숯불보다 검고 그들의 가죽이 뼈들에 붙어 막대기같이 말랐으니 어느 거리에서든지 알아볼 사람이 없도다. 전에는 존귀했는데 이제는 그 사람들의 얼굴이 병든 사람처럼 검고 또 너무 말라서 막대기같이 말랐고 또 야, 저 사람이 누구야? 할 정도로 사람이 형편없이 변해 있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왜 이런 결과가 나왔죠? 왜 이런 결과가 나왔죠? 우리 십칠 절 말씀 읽었잖아요. 우리가 헛되이 도움을 바람으로 우리의 눈이 상하여 우리를 구원하지 못할 나라를 바라보고 바라보았도다. 왜 그렇게 되었다고 말합니까? 헛된 것을 바라본 거예요. 헛된 것. 눈에 보이는 좋은 것을 바라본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지 못하고 눈에 보이는 잠깐 눈에 스쳐가는 좋은 것만 바라본 거예요. 근데 그것이 헛된 것이었죠. 그것이 아무 나에게 의미가 없는 것이었죠. 나에게 도움이 되지 못하는 것이었습니다. 헛된 것을 붙잡았으니 헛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가치 있고 의미 있고 소중한 것을 붙잡고 바라봐야 하는데 그렇지 못했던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내가 눈을 들어 산을 볼지어다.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온다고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있도다. 내가 눈을 들어 산을 보지만은, 눈을 들어 내가 바라보지만은 참된 도움은 어디에 있다고 시편 기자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요? 정말 돈에서 올까요? 정말 사람의 힘에서 올까요? 아니면 어떤 환경이나 조건의 기회에서 올까요? 정말 도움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있도다. 그래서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있음을 바라보며 우리가 살아가야 돼요. 제가 음, 화요일 날이죠. 목회자 장로님들 세미나가 있어서 갔는데 처음에는 그 세미나 듣고선 아, 별거 아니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 다음날 계속 생각하면서 참 의미가 있었다, 소중했다, 아, 마음이 바뀌었어요. 왜 그러냐면 그 강사님이 어, 이야기를 하는데 초점이 좀 다르더라고요. 말하는 것과 생각하는 게 다르더라고요. 모든 것에 있어서 어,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이 안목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눈에 보이는 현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조건과 환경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은 무엇일까? 하나님이 왜 저 사람에게 복되게 했을까? 하나님의 은혜는 그곳에 어떻게 임하셨을까? 아, 이렇게 하나님의 섭리를 보는 이 안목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잠깐 눈에 보이는 것을 보고 부러워하고 그것을 따라가려고 하고 그것을 붙잡으려고 하지 말고 어떻게 살아야 하냐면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풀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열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성경에서 많은 인물들을 우리에게 소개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만 바라보라. 주를 의지하라. 주께 맡겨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풀어주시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것이다. 근데 사람은 자꾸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시키는 것이 아니라 시선을 자꾸 환경에, 사람에게 고정을 시키려고 하죠. 그래서 야, 저 환경에 내가 있었으면, 아, 내가 저 사람에게 붙어만 있었으면, 내가 저 조건만 갖췄으면 나도 금수저 될 수 있었는데. 그럴 것 같죠. 그럴 것 같은데 헛것입니다. 헛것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의 일에 내가 참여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가야 돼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고 하나님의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것입니다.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있도다. 내가 사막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부족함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 부족함 가운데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그 부족함을 채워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간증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은혜 주셨구나. 하나님이 도와주셨구나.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셨구나. 이 믿음이 생길 때 우리는 더 하나님께 매달릴까요? 매달리지 않을까요? 하나님께 매달리게 되는 것이죠. 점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하나님과 멀어져. 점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기도하기가 싫어. 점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예배가 지루해. 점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신앙생활이 소홀해져. 이건 뭔가 문제가 있는 것이죠. 시선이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지 않고 다른 곳에 시선이 고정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선을 하나님 앞에 고정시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만 바라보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 축복합니다. 여기에 나온 새벽 예배 드리시는 분, 이 새벽에 또 영상을 켜고 집에서 예배 드리는 분, 무엇을 바라보고 있나요? 하나님 바라보고 있잖아요. 이 마음 변치 말아야 합니다. 어떤 상황과 여건 속에도 주를 바라보며 기도하며 새벽을 깨우며 엎드리며 우리가 계속 기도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의 도움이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 믿음 가지고 하나님 의지하며 기도하는 믿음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전에는 존귀했는데 이제는 사람들이 못 알아볼 정도로 형편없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바라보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으니 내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지금 보이는 환경과 처지와 조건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인도하시고 주님이 풀어주시고 주님이 함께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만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믿음 가지고 주님 의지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 믿음 가지고 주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이 믿음이 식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바라보며 주님 의지하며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 바라보며 하나님 그 표대를 바라보며 하나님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발걸음으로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바라보며 아버지 주님께 맡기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풀어주시고 주님이 열어주시고 주님이 인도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